고백합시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자, 요셉의 형들은 그동안 얼마나 마음 졸이면서 자기 음, 동생 요셉을 팔아먹은 사건을 아버지한테 말도 못하고 이렇게 숨겨온 인생이잖아요. 숨겨온 인생. 그게 이십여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근데 요셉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자기 가족을 저 이집트 땅으로 인도하시고 어, 그곳에서 하나님의 언약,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성취시키는 그런 주역으로 하나님 요셉을 사용하신 건데요. 어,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해석하는 지혜로움을 덧입혀 주셨던 것이죠. 어찌하든 요셉은 자기 가족들을 애굽으로 인도해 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요? 각자가 다른 생각, 어, 이런 어떤 그런 생각이 다 나눠져서는 안 되죠. 비록 이복 형제들이지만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결국 요셉이 두 번의 테스트, 형들을 향한 두 번의 시험의 목적은 그들이 하나 되는 거였죠. 첫째는 자기 자신들의 죄를 바라보고 자신들의 죄를 회개할 때에 진정한 화해, 진정한 재회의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요셉은 알았기 때문에 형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할 기회를 자꾸 만들어 갔던 거죠. 저가 만일 자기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 가운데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어. 여러분, 회개 없는 용서라는 게 있을 수 없잖아요. 회개가 전제되어야만이 용서가 있고 화해가 있고 회복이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집 나간 둘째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 품에 안길 때에 회개 없이는 어떻게 품에, 품에 안길 수가 있었겠어요? 내가 아버지와 하늘에 큰 죄를 지었구나. 이에 일어나 돌이켜 아버지에게로 가리라. 이게 돌이킴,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큰, 큰 사랑을 다시 누리며 아들의 신분을 회복할 수가 있었던 것처럼, 이 회복의 스토리는 이미 야곱과 에서의 관계를 통하여서 이미 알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이십여 년 동안 외삼촌집 라반에게서 다양한 수고와 고생, 생고생 하는 가운데 여전히 야곱의 마음 한켠에는 형 에서를 향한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근데 결국 하나님께서는 얍복강가에서 천사로 나타나셔서 결국 야곱과 씨름하면서 됐다, 네가 이겼다 라고 야곱의 승리를 인정해 주시면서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주셨던 거죠.
그 이름은 결국 뭡니까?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붙드시는 이름이라는 의미가 있었죠. 그러니까 결국 그동안 형을 향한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이 이제 변화해서 담대함과 당당함으로 이렇게 나아갔던 건데, 마찬가지로 동생 요셉을 팔아먹었던 그 형제들, 그 형들이 이십여 년 동안 마음 졸이면서 숨겨왔던 비밀, 그 죄악들을 하나님은 드러나게 하고 고백하게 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는 어때요? 하나 되게 하는 공동체, 하나 된 공동체를 이루어 가셨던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게 된 것이죠. 만약에 요셉의 형들이 그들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자기의 정체를 드러냈다면 어떨 뻔했어요? 형들은 오히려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더 빠져들 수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미 자신들이 자기 자신들의 죄를 다 이미 드러냈고, 그리고 동생을 향한 사랑, 아버지를 향한 사랑, 이런 것들을 어, 그 형제들, 형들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이제는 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도 되겠다 싶었던 거죠. 그래서 그야말로 그동안 억제했던 그 정을 다 쏟아냈는, 그래서 소리질러 모든 사람들을 물러가게 하고 자기를 알리죠. 내가 바로 요셉입니다. 형들이 팔아넘겼던 그는 바로 요셉입니다. 이랬으니 형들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야말로 놀라서 그냥 어안이 벙벙해서 대답 한마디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요셉입니다. 아버지 정말 살아계신 거 맞죠? 왜 이미 자기 동생 베냐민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아버지의 생사 여부만 정확하게 확인하면 되는 거였죠. 그러면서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애굽에다 판 자라. 지금 두 권 연거푸 내가 요셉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삼 절, 사 절 그러면서 형들을 위로해주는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먼저 보냈습니다. 참 얼마나 멋진 고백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마치 부모님들이 자기 자녀를 잉태할 때 어때요? 자, 애가 태어나면 모든 거 준비해야지 이러지 않잖아요. 애가 태어나기 전부터 배냇저고리 준비해, 유모차 준비해, 모빌 준비해, 다 기저귀 준비해, 다 준비해 놓고 음, 아이를 해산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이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부모님들이 다 준비해 놓으면 아이는 태어나기만 하면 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미 이 야곱의 가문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맺었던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한 모든 과정을 이미 계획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방편 하나로 요셉을 미리 이미 애굽 땅으로 보내셨다. 물론 하나님이 의지적으로 의도적으로 요셉을 종 만들어 갖고 형들한테 팔리게 하고 이랬던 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가도스 선, 어, 구약 언어로 말하면 헤세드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로운 하나님. 이처럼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다 라는 얘기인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반드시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설령 요셉의 형들이 정말 악한 의도를 품고 동생 요셉을 팔아먹었지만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도 로마서의 말씀처럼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선으로 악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신뢰할 때만이 선으로 악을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유구한 구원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나를 지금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지. 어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릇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는데요. 역시 하나님은 오늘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자, 요셉을 미리 보내셔서 정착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시고, 그리고는 어때요? 이제 야곱을 유시한 형제들을 칠십여 명을 이제 애굽으로 이주시키는 그런 어, 과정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걸 봅니다. 이 년 동안 흉년이 있었지만 흉년은 지금 몇 년 동안 있어야 돼요? 칠 년 동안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심각한 흉년이 있기 때문에 굉장한 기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면서 예고하면서 이제 형들을 어, 아버지와 함께 애굽 땅으로 내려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당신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 아들 요셉이 말해 하나님 나를 애굽 땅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소서. 음.
이렇게 얘기를 전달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하나님 나를 이 애굽 땅의 주로 세운 것은 칠 절 말씀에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먼저 보내셨다. 오 절 말씀에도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칠 절 말씀에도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팔 절 말씀에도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음, 이처럼 결국 요셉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있었던 것이고 그 섭리를 인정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요셉의 일생을 바라본다 그러면 어때요? 그는 꿈쟁이 요셉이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형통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시편 일 편 삼 절에 삼 절까지 보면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음같이 그의 범사가 다 형통하더라. 그러니까 이 요셉의 인생 자체는 형통함이었잖아요. 어, 그 형통함의 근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형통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되도록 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가정 총무가 되도록 은혜를 베푸셨던 것이고, 이제는 그 요셉은 형통한 자이기 때문에 가정 총무에서 애굽의 이인자, 애굽 총무로 이렇게 하나님이 더욱더 높여 주셨던 걸 봅니다. 그 모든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칠 절 말씀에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이처럼 하나님은 먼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니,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이처럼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요셉을 먼저 보내셔서 야곱을 언약의 주인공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어때요? 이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보존이 되어야 되니까 이제 이집트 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셨던 걸 봅니다. 결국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선을 이루시는, 우리가 절대 진리 중에 한 가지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거잖아요. 선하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어야 돼요.
그럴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형제들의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때요? 용서와 재회가 가능하도록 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이처럼 두 번의 시험을 통하여 형들은 회개를 했고, 그리고 용서와 재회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다윗 시편 오십일 편에서 그 회개시라고 그러잖아요. 회개시. 오십일 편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이걸 알았던 다윗은 철저하게 회개 통회하는 그런 믿음을 보여드렸던 것이죠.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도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회개하는 자, 통회하는 자의 심령을 기쁘게 받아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역시 마찬가지죠. 때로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원수처럼 여겨지는 그런 대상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다면 우리는 어때요? 그야말로 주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참 어제도 참 매일같이 거의 매일같이 그런 사람이 한 사람씩 꼭 보이는데, 어제는 제가 그 사람한테 아무 소리도 안 했거든요. 근데 부부인가 봐, 부부. 어, 내 아이가 나보다 더 젊지? 두 부부가, 한 부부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욕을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어, 뭐 엑스엑스엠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 속으로 불쌍타. <laughs> 아니, 제가 자기, 자기한테 뭐라고 그랬는데 지나가면서 뭐 시끄럽다 그러면서 막 이 엑스엑스엠 <laughs> 지나가는데 저 옆에 있었던 부인이 민망했던지 어깨를 팍 치면서 데리고 가더라고. 어, 그러잖아요. 어, 참 세상에 시끄러운 요이들도 많이 있을 텐데 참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능력이 됨이라. 그러니까 복음 자체가 어때요? 멸망하는 자에게는 사망의 냄새, 죽음의 냄새가 되는 거고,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어때요? 생명의 냄새가 되는 거죠. 아, 이처럼 참 안타까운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야, 저들도 사도 바울처럼 참 회개하고 돌아와서 주님께 쓰임받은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한편으로는 뭐 저거 왜 저와 무슨 관계 있다고 이렇게 욕을 하면 지나가지? 라는 생각 품다가도 다른 한편으로는 자, 하나님 저 영혼도 불쌍히 여기셔서 불쌍한 생각이 이렇게 예, 듭니다. 자, 이처럼 요셉은 형들을 향하여서 형들을 원망하고 두고 보자 이런 마음을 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셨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알 때에 결국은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숯불을 머리에 쌓아놓으세요. 얼마나 후끈거리겠어요? 이게 뭐예요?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않고 악을 선으로 대할 때에 그 모습을 본 사람, 음, 자기 자신은 실컷 욕했는데 오히려 선을 베풀면 그 머리에 숯불을 얹어놓은 것처럼 후끈거린다는 얘기죠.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회개하거나 다시는 그렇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반드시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우리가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미쁘사 우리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즉 그러니까 우리는 어때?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신뢰한다 그러면 내가 당하는, 아, 요즘 내가 시험 당한가 봐. 아, 왜 이렇게 이런 시험이 오지? 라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신 분이시지 라는 믿음을 가지라라는 얘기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우리 어떤 상황 속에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이런 어떤 그런 감정의 상태보다는 그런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을 때에 어때요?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결국은 용서와 화해의 손길까지도 내밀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사도 바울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오늘 한 날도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염려, 근심 대신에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